가정연합 희망편지. 그 사람의 위대함. 기쁨과 행복이라는 말은 혼자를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도 상대적 관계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평화나 행복이라는 말은 독자적인 입장을 두고 하는 말이 아니라 상대권과의 관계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천성경 중에서. 너무 가까이 들여다보면 글씨가 흐릿해져 안 보이는 것처럼 너무 가까이 있어 그 사람의 소중함을 잊고 무심히 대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내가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고 아들이 되고 딸이 된 것은 바로 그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나라는 이 특별한 존재의 위치는 모두 그 사람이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 사람이 있어 내 삶은 그만큼 더 존엄해지고 행복해진 것입니다.